누구려나 간지럽지도 않군.
어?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내가 돕게 해줘.
다음.
어? 같이 할래? 준비됐어?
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.
내가 돕게 해줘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어? 아플까나? 맞춰봐.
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!
잘 자.
어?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내가 돕게 해줘. 정신 차려.
이 정도쯤이야.
좋아? 내가 돕게 해줘. 같이 할래? 발밑 조심해.
약 먹을 시간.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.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내가 돕게 해줘.
다음!
누구려나 까다롭네.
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!
잘 자.
내가 돕게 해줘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좋아? 어? 어? 내가 돕게 해줘. 무서워하긴. 같이 할래? 어머나.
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. 잘 자.
내가 돕게 해줘. 어. 우리가 잃은 걸 전부 되찾아오자.